도대체 그럼 먹을 게 뭐가 있을까 현대, 이런 생각까지 들 정도로 그래요. 진짜 직접 농사 짓고 싶어. <laughs> 먹을 게 없어.
투머치 토커 하원장.
<laughs> 갑자기. <laughs>
<laughs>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뭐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원장님? <laughs>
영양 파트에서 우리 이제 균형 잡힌 영양소 얘기를 쭉 하고 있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좋은 식재료와 조리도구 그리고 용기를 사용하는 것에 대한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원장님 우리 병원 들어오기 전에 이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잔소리 많이 만나봤어, 안 만나봤어?
못 만나봤어요.
<laughs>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위거든. 제가 상당히 관심이 많아요. 새로 만든 이렇게 인테리어 한 데는 너무 안 좋은 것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 병원 이거 이사하고 새로 그 인테리어 했을 때도 원장님 있잖아.
음, 음,
병적으로 여기 날린다고 어마어마하게 돈을 썼잖아. 우리는 아토피 환자를 또 많이 보고 있어가지고 피부 환자들 바로 뭐가 좋은지 뭐가 안 좋은지 환자들 통해서 제가 다 듣고, 그래서 제가 예민해진 겁니다.
피부 환자분들 많으시고.
사실 피부 환자는, 아토피 환자는 만성 피부염이 겉으로 드러나는 피부염이 있기 때문에 그 독성에 노출이 되자마자 드러나서 알게 되지만 속에 똑같이 다 악영향을 받을 거 아닙니까?
음,
타격은 다 받습니다.
음,
똑같이. 그 환자들이 반응한다는 거는 상당히 안 좋다는 거죠.
음,
어쨌든 그래서 지금 이번 주제는 제가 할 말이 안 그래도 too much talker인데 할 말이 많아질 것 같습니다. 최대한 짧게 해보도록 <laughs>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환자들은 사실 잔소리를 많이 들어요. 왜냐면 전부 인지가 별로 없거든요.
음,
본인 몸에 이 질환을 일으킬 만한 제 안 좋은 환경에 top 3 안에 들어가는 어떤 걸 제가 좀 뽑아내요. 환자와 대화를 통해서. 본인한테 이게 문제가 된다는 걸 알고 있었으면 안 했을 거 아닙니까?
음,
근데 대부분이 모르고 있거든. 그래서 제가 그거를 대화를 통해서 알아내서 알려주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상담이 초진 때 길어지는 경우가 많아서 맨 처음 약 상담을 할 때 특히 난치성 질환은 상당히 길어요. 제 잔소리가 반 이상입니다. 이 주제가 모르거나 인지에 좀 놓치기 쉽고 하찮게 여길 만한 주제거든요.
음,
다들 우습게 지나가기 쉬운. 근데 이거는 상당히 중요한 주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좋은 식재료와 조리도구. 조리도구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용기도 상당히 중요하고요. 자, 예전에는 음식을 가리지 말고 골고루 먹으라는 말을 어르신들이 많이 했어요.
음,
요즘에는 골고루 먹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먹어선 안 될 음식을 가려서 먹는 게 더 중요한 시대인 것 같습니다. 왜냐? 현대는 독성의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만들어낸 각종 해로운 화학 물질들에 뒤덮여 있는 시대이기 때문에
화학물질.
조심해야 될 게 더 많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거를 또 제 이 영상을 또 보다 보면 도대체 그럼 먹을 게 뭐가 있을까 현대, 이런 생각까지 들 정도로 그래요. 진짜 직접 농사 짓고 싶어. <laughs> 먹을 게 없어. <laughs> 첫 번째, 생물 농축이란 얘기 들어보셨죠? 원장님, 제가 일식집 가면 어떤 걸 안 먹어요?
연어 빼주세요.
또?
참치 빼주세요.
연어하고 참치 안 먹습니다. 참치는 많이들 아실 거예요. 생물 농축 단계 많이 수은 같은 거나 중금속 엄청나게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우리 아토피 환자나 피부 환자들, 난치성 질환 환자들은 제가 웬만하면 안 먹입니다. 그리고 참치보다 더 위험한 연어가 있죠.
연어.
연어. 연어는 노르웨이산 연어. 유튜브 영상 한번 찾아보십시오. 정말 독성 덩어리입니다. 독성 물질 덩어리예요. 그 안에. 어떤 것들이 범벅이 돼 있을까요? 그 안에. 예전에 환경 호르몬 하면 제일 유명한 게 뭐가 있었죠? 원장님 생각나는 거 있어요? 환경 호르몬. 다이옥신이라고 있었는데 다이옥신도 들어가 있고, 그다음 수은 들어가 있고, 또 뭐 들어가 있나?
나. 순!
연어 안에. 책 읽었잖아. 얘기해봐.
에톡 코인.
<laughs>
<laughs> 너무 어려워.
에톡시퀸이라는 <laughs> 또 말하기도 어려운 독성 물질. 지금 이 원장님이 좀 전에 NG를 했는데 이거는 보통 사람들 잘 알기 어려워요.
에톡시퀸. 어.
저는 이제 어쨌든 난치성 피부 질환도 많이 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공부를 더 하다 보니까 왜 환자들이 이렇게 뒤집어질까? 환경이 컨트롤이 안 되면 이 난치성 질환들은 잘 안 낫거든요.
음.
제가 아무리 좋은 약을 써도 당연히 호전은 보이겠지만 예전이랑 다릅니다. 이런 독성 물질들이 뒤범벅이 돼 있는 게 노르웨이산 양식 연어입니다. 이걸 아는 분이 거의 없고, 그다음에 양식 우리나라에서 유통되는 연어들 대부분이 이거예요.
음.
그래서 연어를 내가 먹지 말라는 거야. 자연산 외에는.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거 제가 많이 강조해요. 너무 똑같은 얘기를 많이 해서 제가 지금 유튜브를 영상을 찍으니까 속이 다 시원합니다. 드시지 마세요, 여러분. 그리고 이거 또 <laughs> 길어져가지고 끊길 것 같은데, 자.